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 게이밍티비. 오늘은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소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Welcome to the Danger Zone. 이거는 어제 제가 보여드렸죠. 짧게 많아. 오늘 다룰 토픽은 이제 씨에스고가 무료화 됐습니다. 카스글옵은 이제 아무나 와서 공짜로 competitive match도 경쟁전도 공짜, 뭐든지 공짜, 다 공짜가 됐어요. 이걸 한 이유는 뭐랄까 이제 모든 더 어린애들 쪽으로 지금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요즘에 battle royale이 뜨고 있잖아요. 포트나이트 같은 게. 유럽이 조금 늦었지만 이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공짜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게, 어린애들이 더 많이 놀 수 있게. 읽어보겠습니다. C S G O is not free to play. So there's never been a better time to bring in your friends. 그러니까 친구 데려올 시간이 지금이 최고다. 왜냐? 공짜니까. All players who play C S G O before today's update will receive a commemorative royalty badge they can display on their profile. 아, 이제 말하는 게 만약에 이제 말하는 게 이 업데이트 전에 씨에스고를 산 분들은 이제 배지를 준다는 거죠. 이제 배지라는 게 이제 훈장인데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 이딴 걸 한 개 준다는 거예요. 이게 더 있죠? 모든 보여드리죠. 이런 거. 아, 받았네요. 이걸 준다는 거예요. <laughs> 이거. 그냥 이거. 카스글옵에 돈을 낸 사람들 위해서 준다는 배지 훈장이에요. 일단 필요 없는 거죠, 뭐. 이걸 왜 주냐고. 하여튼 이거를 이제 디스플레이 하면 이렇게 보이죠? 이게 떠요. 얼굴 옆에. 이걸 준다는 거야. 그냥 아이콘 옆에 뭐 뜨게. 저걸 준다는데 저 필요하냐고 우리가. 하여튼 저걸 준다고 하는데 You were there from the beginning, so show it off. 공짜 되기 전 있었으니까 이제 자랑하라. Additionally, all existing C S G O players have their accounts upgraded to Prime status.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 게 이게 진짜로 마음에 안 드는 건데 모든 사람들이 업데이트 전에 account가 있었으면 이제 Prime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제 Prime이라는 Prime에도 해커가 많은데 Prime에는 해커가 덜 있어요. 왜냐면 받으려면 번호도 한 개 필요하고 레벨 이십일이 돼야 돼요. 그 전에 해커들은 걸려요. 근데 갑자기 모든 사람들 Prime을 준대. 그럼 해커들이 이제 Prime에도 더 많아지는 거죠. As before, Prime status matches you with other Prime status players. 아는 거, Prime 있는 애들 Prime끼리 논다고. Prime이랑 non-prime. 그러니까 Prime이 없는 사람들을 non-prime이라고 불러요. 네, non-prime 사람들은 Prime 사람들이랑 못 놀아요. Prime 사람이 해제를 안 하면 보여드릴게요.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어, 사라졌구나. 여기네 여기.
어, 어 해제를 못하네 이제. 원래 어 이것도 바뀌었네요. 원래 옛날에는 prime을 해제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prime 사람들이 non-prime 애들이랑 놀 수 있었는데 이제는 prime이면 prime끼리, 그러니까 non-prime은 non-prime끼리, 그러니까 prime이랑 non-prime 절대 못 노네. 같이 못하네. 바뀌었네요. 이거 마음에 들어. 왜냐면 한 번씩 까먹고 이거 체크를 안 해가지고 prime인데 non-prime 들어가서 해커를 만나는 경우가 좀 있어요. Additionally, your prime status will give you access to the new souvenir M P five S D. 아, 이번에 Danger Zone 케이스라는 게 새로 나왔는데 업데이트 전에 게임을 산 분들을 위해 Danger Zone을 놀면 거기서 포인트를 얻으면 이제 무슨 gun skin을 준대요. 이게 gun skin이 뭐 어떤 건지 봅시다. 준다고 하는데 이걸 공짜로 준다는 거야. 필요 없어. 이게 필요하냐고. 없죠. 필요 없어요. 하여튼 이제 궁금한 것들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기사 같은 건데 한번 읽어보죠. C S G O goes free to play. Offers prime and non-prime statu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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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What is included with C S G O? C S G O is a full game. New C S G O players receive access to all game modes. 그냥 새로운 손님들은 모든 게임 모드를 할 수 있습니다. Competitive, 뭐시 저시기 저딴 거. 그러니까 우리가 돈 내고 했던 거를 그냥 다 이제 공짜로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돈 안 낸 사람들은 limited set of item drops and weapon cases. 그러니까 한 번씩 좋은 아이템이 떨어질 때 돈 안 내서 못 가져. 아니 weapon case. 비싼 weapon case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못 갖는다는 거죠. 그게 그게 뭔 큰 상관이 있나 싶네요. What is Prime status and how do I get it? Prime status is an upgrade available to all C S G O players. 이 말은 공짜로 온 사람들도 Prime을 Prime status를 언젠가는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마음에 안 드네. 공짜로 왔으면 Prime 못 가져야지. When you have Prime status, your match with other players will also have Prime. 말했던 거 Prime은 Prime이랑 Non-Prime은 Non-Prime이랑. And Prime users are eligible for Prime exclusive souvenir items, item drops, and weapon cases. 그냥 Prime 있는 애들은 drop을 더 좋은 거 가질 수 있다. 아까 얘기했던 거. There are two ways to upgrade your account to Prime status. 아, 그러니까 공짜로 온 사람들도 이제 Prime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방식은 두 개의 방식이 있는데 한 개는 reach rank twenty-one by earning X P and adding phone number to Steam account. 똑같아요. 랭크 이십일 되고 번호를 넣으면 Prime을 갖네. 똑같네. 이씨. 뭐야, 그럼 뭐가 다른 거야?
아니면 or purchase a C S G O Prime status upgrade in game or through Steam Store. 아니면 이제 <laughs> 장난 아니야? C S G O Prime status 살 수 있대. 그러니까 랭크 일인데 Prime을 돈 주고 사는 거야. 그게 뭐냐고. 이거 아까 봤는데 십오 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는 십오 불을 내고 Prime을 얻으려면 이십일까지 가고 핸드폰을 연결해야 돼. 근데 이제 새로운 손님들은 십오 불을 내면 그냥 Prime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때까지 헛수고를 한 거죠. 이해는 돼. 이제 새로운 사람들은 Prime을 바로 안 주고 그러면 안 할 수도 있어. 짜증나면 안 하겠지. 공짜 게임인데 뭐. 싫으면 아, 안 하지 뭐. 우린 옛날엔 십오 불을 냈잖아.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을 냈으니까. 아, 만 오천 원 냈는데 한 번 더 해보자 그러잖아요. 재미없어도. 그래, 한 번 기회 더 주자. 그러다가 저는 그렇게, 세-, 그렇게 시작했어요. 제가 이 게임을 시작한 게 그 프로들이 하는 걸 보고 어 재밌어 보이네 해서 만 오천 원 주고 사서 했는데 너무 재미없는 거야. 보는 건 너무 다른 거야. 돈이 아까워서 했어요. 저는 이 주 동안. 그래서 게임을 계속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불공평하네. 이제 Prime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사는 거야. 이제 사는 거야. 아, 싫어. 다음 질문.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본 거. I'm already a C S G O player with Prime status. How does C S G O going free play affect me? 나는 벌써 C S G O Prime status 사람인데 씨에스고가 공짜로 가는 게 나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As an existing C S G O user with Prime status, your experience in C S G O should not be affected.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You will continue to play C S G O with other Prime status players and receive drops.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그냥. 똑같은 drop 받고 똑같은 Prime 애들이랑 놀고, 근데 이제 Prime 놀던 애들 중에 해커가 더 많을 거고, 왜냐면 해커들이 이제 Prime이 됐으니까 공짜로 옛날에 게임을 샀으면 그냥 사놨던 account들이 다 Prime이 된 거야. 얘네들 해커들은 Prime이 공짜로 오는 거죠. 그러면 Prime이 더 많지. I previously purchased C S G O but did not opt into Prime status. How does C S G O going free to play affect me? All users who already own C S G O but have not opted into Prime status had automatically been upgraded to Prime status. And if you do not have a phone number on your account, you now have Prime status. 어, 싫어. 아까 제가 계속 지금 연설했던 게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주일 전에 업데이트 나오기 전에 일주일 전에 샀으면 랭크 일인데도 prime을 준대요. 그 다음에 나는 핸드폰이 없어요 해도 prime을 준답니다. 업데이트 전에 줬으면. 왜냐면 돈을 주고 샀으니까. 그러니까 해커들은 이때까지 account 많이 사놓거든요. 오불 됐을 때 csgo 오불 될 때가 있으니까 오천 원. 원래 만 오천 원인데 세일해서 오천 원 될 때에 해커들은 되게 많이 사놔요. 그러면 그 사놓은 account들이 다 prime이 된 거야. 핸드폰이 없어도. 그래서 안 좋은 거예요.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물어봤던 거는 여기서 답이 다 나왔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댓글 좀 읽어보자. I'm prime but I don't have. <laughs> 됐고 ridiculous. 여기에요. Even the freebies can prime. Just <laughs> enjoy remaining for six weak boys. You'll be all jerked and F later by those flood of cheaters. 그냥 욕이에요, 욕, 욕. 치, cheater 많이 올 거라고. 해커 많이 있을 거라고. 하여튼 오늘 영상은 이제 씨에스고가 free 공짜로 가는 걸 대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공짜로 가는 걸 좋은 이유가 몇 가지 있긴 있어요. 공짜로 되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들이 놀러 왔습니다. 어제 결과에서 봤는데 우리가 도타에서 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도라를 카스글옵보다 더 많이 했는데 어제는 도타를 이겼습니다. 원래 있던 사람보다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왔대요, 놀러. 그래서 하여튼 그룹이 인기 있어지면 좋긴 좋아요. 근데 이제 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그래 내가 좋아했던 게임이니까 만 오천 원 정도는 줘도 돼. 근데 갑자기 모든 사람한테 prime을 준다고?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 해커들 다 prime을 주는 거고, 근데 갑자기 또 모든 사람들한테 prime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우리가 노력했던 거는 뭐가 되냐고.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그냥. 하여튼 반반이네요. 그러니까 저는 반반. 그럼 Danger Zone Battle 그 battle royale 모드는 뭐 괜찮았는데 전 한 게임밖에 안 해봐가지고 아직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게임이 열여섯 명 너무 적다고 생각해요. 백 명은 있어야지. 오십 명? 오십 명 있어야지 뭐 하는 느낌이 나지. 열여섯 명이니까 어제 제가 올린 영상처럼 그냥 숨어 있고 싶어.
저는 확실히 이거를 오래 했던 게임이니까 새로운 사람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도 숨어 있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왜냐면 열여섯 명인데 니들끼리 싸워라 그런 거죠. 왜냐면 백은 올 때 top ten 안에 들면 누가 뛰어다니겠습니까? 숨어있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전 숨어 있었어요. 하여튼 그 새로운 게임 모드는 그냥 한번 해봤기 때문에 뭐라 말을, 말을 못하지만 그냥 그랬어요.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나고 오늘 영상은 씨에스고가 무료화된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에 댓글에 좀 많으면 새로운 영상 만들고 적으면 제가 답을 드리던가 다른 사람이 답을 올려주겠죠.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 Peace.